최근 경주 APEC에서 열린 한-중 정상회담을 계기로 양국 관계가 개선되고 한국인 무비자 입국이 내년 말까지 연장되면서 관광 교류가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한-중 관계 경색으로 그동안 위축됐던 지역 여행업계도 이런 분위기를 타고 새로운 여행 상품 개발을 위해 중국 현장 답사에 나서는 등 한국인 맞춤 관광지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우성문 기자가 함께 동행했습니다.
대구, 부산, 광주, 영호남 여행업 관계자들이 중국 내 새로운 관광지로 떠오르고 있는 지역을 대상으로 현장 답사에 나섰습니다. 한중 관계 개선과 무비자 정책에 따른 실질적인 관광산업 활성화 효과를 얻기 위한 겁니다. 이들이 찾은 호남성 침주 망산은 우거질 망과 매산이라는 이름 그대로 원시림이 보존돼 우거진 산입니다. 한국 관광객들에게는 아직 널리 알려지지는 않았는데 유명 관광지 장가계와 황산이 합쳐진 듯한 아름다운 경치를 자랑합니다. 이 산은 특히 장애인이나 노약자들이 휠체어를 타고 오를 수 있도록 무장애 코스로 조성됐습니다. 망산과 인접한 고위령, 검붉은 퇴적암 언덕이 높은 의자 형상과 닮아서 고위령이라고 부르는데 이곳 지방정부가 최근 망산과 함께 관광지로 개발해 한국 관광객 유치에 공을 들이고 있는 곳입니다.
한중 관계가 좀 여러 가지 이유로 좀 많이 민감했었는데요. 요즘은 이게 또 저기 서로 여러 가지로 좋은 정책들로 나오면서 또 이제 많이 완화되고 가지고 아주 분위기가 참 좋아지고 있습니다. 한국 관광객들한테도 또 여러 가지로 혜택 정책도 많이 나와지고요. 네, 아주 좋은 분위기입니다.
우리나라를 찾는 외국인 관광객 가운데 중국 관광객이 가장 많고 중국 관광업계도 한국을 가장 중요한 파트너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중국 각 정부에서는 해외 관광객 투자 유치로 위하여 이제 많은 이제 관광 정책을 이제 출시를 해왔습니다. 한국이 10대 경제 강국으로 되면서 앞으로도 더욱더 많은 관광 문화 교류가 펼쳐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최근 경주 APEC 성공적인 개최 이후 경주를 중심으로 대구와 경북을 찾는 중국 관광객도 늘어나고 한국 관광객의 중국 수요도 늘고 있지만 대구공항 국제노선 부족은 해결 과제입니다.
지역 여행업계도 중국 여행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장가계 못지않은 많은 좋은 관광지가 있다는 것을 소개하려고 이번 답사를 나오게 되었습니다. 지금 대구공항에 국제선 노선, 특히 중국 노선이 많이 부족한데 앞으로 많은 항공 증편과 개설이 되어서.
국내외 여행이 중단됐던 코로나19 이후 다시 활기를 되찾아가고 있는 관광산업의 한중 관계 개선과 무비자 정책이 앞으로 어떤 시너지 효과를 가져올지 주목됩니다. BTV 뉴스 우성문입니다.
웃음이 있는 모든 순간들 하나로 있는 우리 여기 웃음이 있다 하나로 있다 채널 BTV.